안녕하세요. 디지털 피닉스입니다. 이천이십이 년 이월 십구일 XRP 소식과 XRP dominance 한번 확인하고 방송을 마치겠습니다. 자, 제레미 호건 또 이제 리플 소송에 대해서 얘기가 많았습니다. 뭐 생각보다 좀 황당하다, 뭐 그런 의견도 있고요. 하지만 전반적인 의견은 그렇게 리플사한테 나쁘지도 않고 또 에스이씨한테는 오히려 안 좋다, 뭐 그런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. 간단하게 뉴스 한 개 보겠습니다. 에스이씨와 리플 메모에 관련해서 어느 정도 좀 제출을 하고 거기에 대한 판사의 또 피드백이 있었지 않습니까? 전문가가 예, 이야기하기로는 이번 증거 제출 메모에 대한 증거 제출이요, 리플사에게는 유리하다, 뭐 전체적으로 이런 결론이거든요. 어느 정도 어, 리플사한테 유리하다는 것은 어제 방송처럼 어, 리플사가 유리하다는 부분은 리플 XRP 가격이 비트코인이나 다른 코인보다 하락도 작고 또 dominance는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 부분에서 또 가격이 그렇게 이야기를 해주고 있다, 뭐 방송을 드렸습니다. 뉴스 한번 보실게요. 제임스 K 필란이죠. 예, 변호사는 법적 메모에 대해서 첫 인상을 공유하면서 그들이 무모하지 않았음을 보여주기 때문에 리플에 전반적으로 호의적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제 어, 리플사가 또 예전에 법률적인 조언을 받았는데 그 조언을 무시했냐 무시 안 했냐 그런 내용도 있었거든요. 그런데 이 내용을 살펴보니까 리플사는 아주 신중하게 이제 SEC 같은 이제 이런 기관에서 리플사를 증권으로 취급할 수 있다, 거기에 대해서 조심하라는 법률적인 조언을 받았었는데 리플사가 그 거기에 대한 의견을 무시하지 않고 아주 신중하게 조치를 취했다, 뭐 그런 내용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. 에스이씨에서 증거에 따르면 리플 경영진은 증권거래위원회에서 엑스알피를 증권으로 간주하지 않으려고 노력을 많이 했답니다. 이게 중요한 거죠. 노력을 많이 했었냐, 노력을 하지 않았었냐, 이것이 중요한 부분 중 하나였거든요. 내용 보시면 리플은 매우 적극적이었고 매우 중요했던 것 같습니다. 이 메모에는 리플이 무모하거나 상당한 위험을 무시했음을 나타내는 내용은 전혀 없습니다. 사실 그 메모는 아주 리플이 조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었답니다. 사실 저희가 뭐 법률적으로 너무 자세하게 들여다볼 필요가 있겠습니까? 간단하게 큰 틀에서는 이제 이번에 증거 제출이 리플사에게 유리하게 작용되었었고, 또 리플이 예전에 다른 법률기관으로부터 이제 조언을 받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 내용이 리플이 증권으로 분류될 수 있다, 조심해라 이런 내용이었는데 리플사가 이걸 무시했냐 무시 안 했냐, 이게 중요한 중점이었거든요. 그런데 결과는 리플사가 아주 중요하게 여겼다 라고 그렇게 결과가 난 겁니다. 그 정도만 알아도 충분하지 않겠습니까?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은 가격에 반, 반영이 되는 겁니다. 해석을, 어, 법률에 관한 해석을 잘했든지요 못했든지 간에요, 여기에 대한 내용은 가격에서 나옵니다. 그래서 어제는 제가 어, 리플 가격이 이 메모 제출했는데도 리플 가격이 큰 변화가 없다. 하지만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부분이 있다면 리플이 비트코인이나 다른 알트코인에 비해서 좀 덜 떨어지고 가격 하락이 작고요. 그리고 dominance는 계속 올라가고 있다. 그 부분에서 어, 리플사가 어느 정도 좋은 결론을 얻었다. 제가 어제 방송 드렸지 않습니까? 어쨌든 조금 오후에 가격이 조금 힘을 받고 있습니다. 확실하게 리플은 힘을 받는 게 맞습니다. 지금 전체적으로 암호화폐 시장이 하방 압력을 받고 있지 않습니까? 사실이잖아요. 예. 그리고 중요한 게 리플 dominance를 꼭 보셔야 돼요. 지금 보시면 일봉이거든요. 정말 딱 이월 칠일요. 이월 칠일부터 어느 정도 리플에 대한 기대감이 확실히 섰습니다. 그게 dominance에 딱 나타나잖아요. 저는 뉴스도 보고, 예, 가격적인 면도 보고, 또 뭐 이게 지금 데드 크로스인지 알에스아이 지표는 어떤지 이런저런 거 모든 것을 다 보는데요. 그런데 그 중에서 정말 또 중요한 게 dominance입니다. 전체적인 하락이 있지만 암호화폐 전체 시장에서 리플이 차지하는 비중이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 하루마다요. 계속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. 어느 정도 또 조정을 받고 하지만 지금 계속 우상향 중입니다. 리플이 언제 확 쏠지 몰라요. 항상 실망감만 주지만 언제 쏠지 모릅니다. 그 시기가 정확하게 슈팅이 나온 적이 없어요. 아직까지는. 정확하게 슈팅이 나오지 않았다고 얘기 드리는 부분은 뭐 기대감에서 제가 단순하게 그런 얘기 드리는 거 아닙니다. 저는 어 제 트레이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자신감이 있습니다. 정말 자신감은 어느 정도 가지고 있고요.
어, 사이클적인 관점으로 한 번 더 보셔도 지금이 비트코인 반감기 기준으로 해서 이 지금 녹색으로 반원된 거 있지 않습니까? 이게 비트코인 반감기가 시작했던 날을 이 반원의 첫 번째 구간이고요. 반감기가 끝났던 날이 이 반원이 끝나는 구간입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사이클, 두 사이클, 그리고 현재 있는 세, 세 번째 사이클의 절반을 조금 못 왔거든요. 반감기 주기가 조금 당겨졌다가 또 미뤄졌다가 합니다. 하지만 전체적인 그림에서 보면요, 확실한 그 사이클마다 엑스알피는 슈팅이 나왔어요. 첫 번째 사이클 이십 점 육구 퍼센트, 그리고 조정이 영 점 삼오 퍼센트까지 바닥으로 꼬라박습니다. 어, 두 번째 사이클은 또 이십 점 육구 퍼센트에서 무려 영 점 칠이 퍼센트까지 떨어진다고요. dominance가. 엑스알피의 dominance가 뭡니까? 전체 암호화폐 시장에서 엑스알피가 차지하는 비중 아니겠습니까? 두 번째 사이클에서도요, 이십 점 육구 퍼센트에서 영 점 칠이 퍼센트까지 빠졌다고요. 그리고 한 달, 두 달, 세 달, 세 달 지나서 삼십일 점 삼삼 퍼센트까지 치솟았습니다. 그리고 삼십일 퍼센트까지 올랐던 게요, 세 번째 사이클 가면서요, 일 점 일 퍼센트까지 빠졌습니다. 그러면 어느 정도 과거를 되돌아보면 이번 사이클에는 dominance가 한 사십 퍼센트까지 오를 수 있다. 하지만 알트코인이라든지 여러 종목이 많아졌고 또 그까지는 못 갈 수 있다 하더라도 최소 이십 퍼센트 못, 최소 이십 퍼센트는 못 가겠습니까? 지금 dominance가요, 꾸준히 올랐다 해도 엑스알피가 겨우 이 점 이 퍼센트입니다. 이 점 이 퍼센트. 여기서 dominance가 한 열 배 정도 오른다 생각해 보십시오. 가격 어느 정도 가겠습니까? 슈팅을 보고, 사실 슈팅을 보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거지, 자그만하게 뭐 몇 퍼센트, 뭐 십 퍼센트, 이십 퍼센트 크죠. 네, 큰데요. 이런 엄청난 슈팅을 보고 저희가 투자를 하는 거지, 자그마한 것 보고 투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자그마한 것들을 보고 투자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제 기준에서 어느 정도 이번 세 번째 사이클에 고점이 나올 때는, 제 생각에 어느 정도 고점이 나왔다 생각할 때는 얘기를 드리겠습니다. 물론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한 리플이 한 칠천 원 정도 갔는데, 예를 들어서입니다. 칠천 원 정도 갔는데, 아, 고점입니다. 고점인 것 같습니다. 팔아야 될 것 같습니다. 하고 팔았는데 만 몇천 원씩 가고 또 이만 얼마씩 갈 수도 있어요. 그건 아무도 모르지 않습니까? 그래서 리플같이 펀더멘탈 좋은 코인은요, 아무리 고점이 왔다 판단돼도요, 전액 매도는 절대 안 됩니다.
그것만은 참으셔야 돼요. 뭐 그 정도 어, 바람인 부분도 있고요. 많이 올랐으면 좋겠다는 바람도 있겠지만 이 사이클적인 관점이라든지 전체 시장을 보, 보시고 소송이라든지 이런저런 모든 것을 조합해 보시면요. 리플 엑스알피는 아직 현재 있는 세 번째 사이클에서 한참 멀었습니다. 한참 올라가야 됩니다. 도미넌스뿐만 아니라 가격도 확실하게 올라갈 걸 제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자, 이상 방송을 짧게 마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